스타들의 빌딩 사랑 정말 뜨거운데요. 그중에서도 화려한 솔로 여배우들의 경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왕성한 연예계 활동만큼이나 재테크 실력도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여배우들의 빌딩 재테크 계속해서 만나볼게요.
최근 열애 사실을 밝히며 이슈의 주인공이 됐던 톱스타 전지현. 화려한 집안과 스펙의 남자친구 못지않은 전지현의 재력 역시 상당했는데요. 전지현은 현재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빌딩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7년 86억 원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진 이 빌딩은 4년 만에 시세가 40억 원가량 상승한 130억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또 특히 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그 건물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리노베이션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주 독창적이고 아주 그 디자인이 뛰어난, 아주 감각이 돋보이는 그런 건물인데요. 그러한 바람에 임대 수익도 상당히 향상이 됐고 또한 땅값도 상당히 그 사이에 많이 인상이 됐습니다.
지하 1층에서부터 지상 5층 규모로 병원과 커피 전문점, 편의점, 당구장, 학원, 독서실 등이 입점해 있어 임대 수입이 상당할 것이라는 게 관련 업계의 분석인데요.
전지현 씨 빌딩은 학동역 인근에 있는 건물로서 약 지금 평당 1층 같은 경우는 약 1,000만 원 선이고요. 또 그 위층은 약 600만 원 선으로 봤을 때 약 5억에서 약 2,500에서 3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올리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듯 약 3천만 원의 월세 수익까지 올리고 있는 전지현 소유의 130억 원대 이 빌딩은 스타들의 빌딩 중에서도 탑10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전문가에 따르면 약 200% 이상의 미래자산 가치의 수익을 올렸다고 볼 수가 있음은 물론 아주 전문가적인 수준의 투자라는 평입니다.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엽기적인 그녀도 많이 기억에 남고 또 제 연기 경력에 있어서 절대 빠지지 않고 10월에 같은 경우는 헐리우드에서 리메이크도 되고.
1997년 연예계 데뷔 이후 다양한 장르의 영화는 물론 CF 퀸으로 불릴 만큼 수많은 광고 등에 출연하며 그녀가 모아온 자산은 상당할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게다가 그녀가 사는 곳 역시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국내 최고가 아파트. 미모와 인기 그리고 화려한 스펙의 남자친구는 물론 엄청난 재력까지 겸비한 그녀의 완벽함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연예계 소문난 똑순이 현영. 그녀의 재테크 실력은 익히 정평이 나 있죠. 방송에서도 20개가 넘는 통장을 공개하는 등 그동안 재테크로 모아온 집문서와 땅문서까지 상당한 재력을 가진 알부자임은 물론 탁월한 경제 감각의 소유자로도 유명한데요. 현재 현영이 살고 있는 집은 100평대가 넘는 초호화 빌라. 그리고 자신의 재테크 관련 서적을 2권이나 출간한 검증된 실력자이기도 합니다.
저한테 부족한 건 남자? <laughs> 좋은 배필을 만나야 되는데 아직 백년 가약할 배필을 못 만나서 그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다 주셨는데 남편을 안 주셨네.
이렇듯 부족한 건 오직 하나, 바로 남자 하나였던 그녀가 드디어 최근 결혼 발표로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2012년 현영의 소망은 일단 시집가기, 그리고 두 번째 임신하기. <laughs> 예, 이 두 가지는 내년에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출산까지는 아니고요.
출산은 너무 급할 것 같아서.
그녀의 계획대로 오는 3월 3일 오후 5시 서울 광장동의 한 호텔에서 외국계 금융업 종사자와의 결혼 소식을 알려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았는데요. 최고의 살림꾼이자 똑순이 현영을 아내로 맞이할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행운아가 아닐까요? 블록버스터 드라마 한반도로 곧 안방극장을 찾아올 배우 김정은. 그녀 역시 강남구 청담동 학동사거리와 청담사거리 사이 이면도로에 빌딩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주변 빌딩 실거래가 등을 반영해 추정한 현재 이 빌딩의 시세는 82억 원 선.
김정은 씨 같은 경우에도 이 청담동 인근, 특히 도산대로 이면이거든요. 그래서 그 삼성가에서 지금 집중 매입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상당히 그 지가 상승이 가파르게 지금 수직 상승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김정은 씨는 미리 그걸 예견하셨는지 그쪽 인근을 매입을 하셨습니다.
지난 2008년 낡은 건물을 약 70억 원에 매입해 철거한 뒤 신축한 건물이기도 한데요. 빌딩 규모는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7층. 자동차 14대를 수용할 수 있는 기계식 주차장도 설치되어 있는 최신식 건물로 신축돼 현재 상가가 입점 중이고 8, 90% 정도 입점이 완료된 상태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그 입점이 다 완료됐을 시점에 본다 하면은 약 5억에서 6억 정도 보증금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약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의 월 임대 수익이 발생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김정은의 매입 후 땅값이 대폭 상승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신축 후 임대 수익의 향상까지 본다면 그야말로 프로급의 투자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2012년에는 정말 더 빛이 나는 그런 아름다운 배우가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2012년을 빛낼 레이디로 선정된 배우 하지원. 그녀는 지난해 저축의 날 저축 유공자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연금, 펀드 등의 통장을 10개 이상 가지고 있다고 밝혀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런 그녀 역시 강남구 서초동에 위치한 150평 규모의 빌딩을 소유하고 있는 재테크 실력자이기도 합니다. 하지원이 지난 2005년 약 26억 원에 매입한 걸로 알려져 있는 이 빌딩의 현재 시세가는 약 55억 3천만 원. 현재 엔터테인먼트사가 임대해 있는 이 빌딩 역시 매월 임대료가 몇 천만 원을 웃도는 선이라 월세로 얻는 수익만으로도 상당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는데요. 또한 배우 이미연은 강남구 청담동에 4층짜리 빌딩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2009년 약 60억 원에 매입한 이 빌딩의 현 시세는 65억 원.
이미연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약 60억 정도에 매입을 하셔서 지금 현재 신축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건물은 청담동 일대가 상당히 임대가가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700만 원, 800만 원 그러거든요.
이미연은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지만 연예계에서도 손에 꼽힐 정도로 검소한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특별한 재테크 비법보다는 CF 등의 출연료를 모아 꾸준히 저축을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던 배우 이미연.
보통 저희들이 투자자들을 봤을 때 리노베이션이라든가 신축을 하기가 상당히 힘든 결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연 씨는 지금 기존의 대지 위에 신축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땅값 대비 건물값까지 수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전문가적인 그러한 프로페셔널한 투자 모델을 지금 현재 추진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결정을 하셨을 테고, 저 건물이 신축하여서 임대가 맞춰졌을 때는 상당히 높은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보면 맞겠습니다. 네.
뭐 하나 부족한 점이 없어 보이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빛이 나는 국내 탑 여배우들. 하지만 역시나 그게 다가 아닌 이렇듯 어마어마한 재테크 능력까지 갖춘 그녀들의 놀라운 투자 성적이었습니다.